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 이동이 어려운 치매 위험군 어르신을 병원으로 모시고 다닐 기억 동행 이동카를 운행합니다. 차량과 함께 간호사 자격이 있는 기억 동행 매니저, 기억동행 운전기사 등 전담 직원 세 명을 배치해 어르신들의 치매 진단 및 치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일 인 가구 전월세 안심계약 도움 서비스를 무료로 운영합니다. 주거안심 매니저가 전월세 계약 상담 및 집보기 동행 서비스 등을 지원하는데요. 상담은 매주 월요일, 목요일에 진행되며 신청은 일 인 가구 포털에서 신청하거나 구청 복지정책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어린이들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해 관내 초등학교 인근에 교통안전지도사를 배치합니다. 교통안전지도사는 통학 방향이 같은 초등학교 저학년 어린이들에게 교통안전 수칙 등을 알려주며 등하굣길을 동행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구청 교통행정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관내 저소득층 가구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취약계층 발광다이오드 조명 보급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교체를 희망하는 가구는 오는 사월 이십오일까지 구청 환경과 또는 거주지 동주민센터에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